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 쪽, 신약성경 사백 쪽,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소리 내어서 읽습니다. 시작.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는 아시아, 소아시아의 교회 일곱 교회 편지를 하는 가운데 에베소 교회가 첫 번째 교회고 두 번째 교회 서머나 교회가 오늘 두 번째 교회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가르쳐드린 예서버두, 예서버둥 사빌라 기억하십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 서, 버, 두, 사, 빌, 라. 예서 버둥거리며 빌라를 산다. 예서 버둥거리며 빌라를 사지만은, 아, 그렇게 외우두면, 아, 요한계시록에 등장한 일곱 교회를 이렇게 순식간에 쉽게 외울 수 있어요. 예서버두 사빌라. 오늘 두 번째 교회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어, 교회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영국의 어느 한 왕자가 사냥을 나갔다가 길을 잃고 헤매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헤매던 중에 한 목동을 만나게 됩니다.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갑자기 신하들이 다 없어지고 같이 따라왔던 그 모든 부하들이 없어졌어요. 얼마나 깜짝 놀랬겠습니까? 한참을 헤맸는데 한 목동을 만났어요. 그 목동에게 자시, 자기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길을 좀 안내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목동이 하는 말이 안 됩니다. 저는 남의 집 양을 치는 목자인데 양떼를 놓고서 길을 안내할 수 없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왕자는 목동에게 너의 월급이 얼마냐? 너의 그 월급의 세 배를 주겠다. 아니 다섯 배를 줄 테니까 좀 길을 안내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목동은 전혀 변함없이 못합니다. 저는 이 양떼를 두고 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왕자는 화가 날 대로 화가 났어요. 막 다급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사냥하는데 쓰던 총을 가지고 총을 겨누면서 길을 안내하지 않으면 쏠 수도 있다라고 협박, 협박 아닌 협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목동이 예, 제가 죽을지언정 당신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양들을 돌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은 말로는 안내해 드리지요. 저 산을 넘은 후에 가다 보면은 서쪽으로 난 계곡이 있는데 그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 큰 도로가 나옵니다. 그곳에 가면 마을이 있으니까 이제 그 마을을 따라, 마을에 가면 여러 사람들이 있으니까 길을 안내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안내해 주더랍니다. 왕자는 할 수 없이 목동의 말대로 산을 넘고 계곡을 따라서 그 마을에 도착해서 결국에 왕궁에 잘 도착했답니다. 세월이 한참을 지난 이후에 그 왕자가 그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었을 때 그 왕은 그 목동을 다시 불러서 왕궁 내에서 큰 일을 맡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충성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오늘 또 주일을 새벽부터 오전 예배, 일부 예배, 이부 예배 모든 예배를 바라보면서도 우리 꿈사랑의 교회 온 성도님들이 충성하는 일꾼이다, 충성하는 일꾼이시다라는 그런 감동을 받아요. 우리 학생들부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드리기 위하여 또 악기를 만지는, 또 여러 가지 찬양 인도하고 그 외에 예배 준비하는 임원들, 차량 봉사자들, 식당 봉사자들, 모두 모두가 찬양하시는 분들까지 모두가 다 충성하는 일꾼들이다 라는 그런 마음 가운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주는 것도 아니에요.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며 피곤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봉사하는, 섬기는 여러분들의 손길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서머나, 서머나 도시, 서머나라는 도시에 있는 교회인데, 서머나 도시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항구 도시입니다. 항구 도시. 여러분, 우리 강원도 원주는 항구 도시하고는 좀 거리가 멀잖아요. 근데 항구 도시는 뭐라 그럴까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막 생동감이 있고 막 새벽부터서 저녁 시장까지 굉장히 굉장히 생동감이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서머나는 지금도 무역과 또 경제, 문화의 중심지로서 쓰임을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천십사 년에 이즈미르, 이즈미르라는 도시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서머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미르, 이즈미르라고 했는데 미르는 몰약이란 뜻이에요. 몰약, 몰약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향료가 풍부한 향기를 퍼뜨리기 위해서는 깨트려져야 됩니다. 부서져야 합니다. 몰약 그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향기가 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몰약이 깨트려졌을 때 주위를 아주 향기롭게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서머나 교회는 그 교회의 이름처럼 부수어지고 핍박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엄청난 핍박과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향기와 같은 교회, 향기와 같은 그러한 축복받은 교회였습니다. 사실 서머나 교회는 다른 도시와 마찬가지로 황제 숭배를 했던 그런 도시예요. 우상 숭배가 많았던 그런 도시입니다. 로마의 황제가 처음으로 시, 그 황제 숭배가 처음으로 출발했던 곳이 바로 서머나 교회라고 합니다. 서머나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는 영적인 분위기는 평탄하지는 않았을 것이에요. 특히 경제적으로 부유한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와 결탁을 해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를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너무나 심한 환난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켰던 아주 칭찬받는 그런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모습이 바로 충성입니다. 충성.
군대에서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분 가운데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실제로 오늘 설교의 제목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원래 이 본문을 가지고는 죽도록 충성하라, 이런 제목의 말씀을 많이 또 들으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생명의 관을 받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믿음의 부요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의 부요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이 있어요. 데일 카네기. 카네기 하면은 강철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데일 카네기는 평생에 무려 백 권 이상의 책을 쓴 저술가입니다. 그래서 뭐 카네기의 인생론이라든지 카네기의 뭐 처세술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많이 많이 알려져 있어요. 본래 아버지가 일찍이 세상을 떠나고 홀 어머니 밑에서, 어머니 밑에서 자라며 너무나 너무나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빵 한 조각을 가지고 그 빵 한 조각을 어떤 사람은 한 끼 먹는데도 부족할 텐데 데일 카네기는 너무나 가난해서 하루 세 끼를 그 빵을 나누어서 먹었대요. 빵 한 조각을. 그런데 저녁에 잠잘 때면 그의 어머니가 방에 들어와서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카네기야, 카네기야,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다. 카네기야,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다. 그 말을 하루도 빠지지 아니하고 매일매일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카네기야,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다. 한번 여러분들 한번 입술 열어서 한번 소리 한번 하겠습니다. 아, 어, 누구의 이름? 자기 자신의 이름을 불러볼까요? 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재석아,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다 한번 하겠습니다. 재석아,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 돌보아 주신다. 하나님이 너를 돌보아 주신다. 몇 번이고 그 말을 반복하면서 그의 아들에게 축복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축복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많이 많이 축복하시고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할 때 그 축복의 열매, 은혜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카네기는 어렸을 때부터 그 말을 너무나 많이 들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네기의 머릿속에는 아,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굳건하게 믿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어서 공부했습니다. 또 사업을 하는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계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사업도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무슨 카네기가 학식이 뛰어나고 재주가 좋아서 사업을 성공한 것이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 말씀을 붙잡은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부모님에게서 한 푼 유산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로부터 아름다운 그 믿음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그대로 이어받은 믿음의 부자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부자가 되시기 전에 먼저 믿음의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의 부자가 되시기 전에 천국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그런 축복의 말씀, 믿음의 말씀, 신앙의 말씀들을 많이 많이 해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부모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머나 교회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환난과 궁핍밖에 없었어요. 서머나 교회를 생각하면은 너무나 너무나 어려웠어요. 너무나 너무나 가난했어요. 핍박받는 신앙생활, 또 궁핍의 이중고를 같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그런 그들에게 실상은 너희가 부요한 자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부요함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부요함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탄치 아니하고 혹시 가난하고 힘들고 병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의지하며 믿음의 부요함, 믿음이 부자라는 거예요. 부자. 그 어떤 사람들에게 비교한다 하더라도 믿음에는 가난하지 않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부요함, 믿음의 부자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외적으로 부유한 자들에게 충성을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충성의 몫은 항상 믿음이 부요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이제 또 새로운 직분자들, 일꾼들을 또 임명하시게 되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나는 부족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못하는 이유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요. 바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또 내가 너무 부족한 것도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또 목사님께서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또 우리 운영위원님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결정하는 바 가운데 여선교회 회장이 되었건 남선교회 회장이 되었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사명, 귀한 직분 잘 감당할 수 있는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꿈사랑의 교회 온 성도님들이 믿음의 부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생명의 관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두 번째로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계 이 차 대전 때에 크리아크 폴림이라는, 크리아크 폴림이라는 군인 목사님이 있었어요. 군대에서 목사님, 군목이라 하지요. 그가 이 차 대전 가운데 전쟁터에 나가면서 아버지에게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 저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세요. 간절히 부탁을 해요. 그 아버지께서 아들을 전쟁터에 보내면서 어떻게 말하겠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품어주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잊지 아니하고 매 시간마다 기도하겠다. 너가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겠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군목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버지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순간순간에 최선의 봉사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기도는 전쟁터에 나가는 아들이 살아서 돌아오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렇지만은 전쟁터에 뛰어드는 이 군목 목사님께서는 내가 있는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는 봉사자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는 결국에 전쟁터 가운데 배가 파손이 되어서 침몰하게 됩니다. 배가 침몰하는 가운데 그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자기에게 주어진 구명대가 있었지만은 그 구명대를 다른 사람에게, 구명대가 없이 허우적거리는 다른 사람에게 주고서 결국에 자기 자신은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이처럼 죽음까지라도 생명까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오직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있는데 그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는 두려워할 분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야, 저 사람은 무슨 배짱으로 저렇게, 무슨 배짱? 하나님 배짱이에요. 하나님 배짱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세상에 그 어떤 압력과 압박과 고통과 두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 가운데 십 절 말씀에 보니 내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야기를 한 바가 있지만은 원형극장에서 원형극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큰 기름통에 기름에 튀, 튀겨서 죽기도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도 하는 그런 처참한 사형, 어, 사형장에 끌려갑니다. 그리고 아주 며칠 동안 굶어있는 야수들에게 뜯겨 먹기는, 먹히는 그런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서머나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어떠한 어려움이 온다 하더라도 그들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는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 꿈사랑의 교회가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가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혹시 어려움이 있고 혹시 힘든 부분이 있고 마음이 분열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서 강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꿈사랑의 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교회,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내 자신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생명의 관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하니까 눈이 번쩍 뜨신 분들이 세 분 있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서머나 교회, 서머나 교회. 어머나 교회가 아니에요. 서머나 교회. 어, 어머나 어머나가 아니고 서머나 교회인데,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분을 말씀드리지 않으면 안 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서머나 교회의 폴리갑 감독이에요. 폴리갑 감독이에요. 폴리갑 감독은 주님을 향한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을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을 더 잘 섬기라고 권면하다가 감옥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화형장에 가까이 나아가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라고, 예수님을 부인하라고, 그리고 로마 황제를 경배하겠다고 숭배하겠다고 고백만 하면, 그 말 한마디만 하면 살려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폴리갑 감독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 나이 팔십육 세, 팔십육 년의 세월을 살아오는 동안에 주님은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이 나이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겠소? 제발 나를 죽여주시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결국 폴리갑은 장작더미 위에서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 자기 몸에 불길이 닿는 그 순간에 폴리갑은 하늘을 향해서 말합니다. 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하면서 장작더미와 더불어서 다 타들어 가 죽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음으로 충성을 충성하는 폴리갑, 바로 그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는 자였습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존재했던 그 지역은 지금은 완전히 회교권으로 다 바뀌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모두 사라지고 빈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회교의 나라인 그 터키 지방, 터키 나라의 한복판에 아직도 폴리갑 감독을 기념하는 그 폴리갑 기념교회는 남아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의 그런 고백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머나 교회 역시 그들이 받는 고난, 환난, 핍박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우리가 이렇게 말로써, 우리가 그냥 이렇게 그냥 말씀으로만 듣고 끝나니까 그렇지, 그때 그 모습, 그때의 그 환경을 우리가 조금이나마 체험할 수 있다면 정말 몸부림치면서라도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이 많이 많이 있을 거예요.
감히 말씀드릴 수 없고 감히 이것을 말씀으로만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 손에 내 몸이 타들어가는 듯한 그런 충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꿈사랑의 성도들이여, 신앙은 충성입니다. 신앙은 충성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자만이 면류관을 받습니다. 이 말씀은 죽을 때까지 충성하라는 말씀도 되긴 하겠지만은 내가 죽어야 할 그 시점에 충성하라는 거예요. 부인하지 말고, 부인하지 말고 여러분 목 앞에 칼을 들이대면서 너, 너 부인하면 살 수 있어 라고 할 때에 목숨을 걸고서라도 충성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처럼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충성하는 교회, 충성하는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히려 신앙의 절개를 지켰던 서머나 교회의 교회를 생각하며 그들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죽을 때까지 내 생명을 다하여 충성하리라, 충성하리라, 그런 마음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관을 내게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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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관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진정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의 부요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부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게 하시고 생명의 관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꿈사랑의 교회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